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노을이죠. 노을의 흐름으로 볼 땐 한번 쭉 내려왔다가 한번 길게 좀 횡보하는가 싶었더니 3거래 연속적으로 하락한 뒤에 바닥을 찍고 난 후에 한번 크게 급등 나와줬죠. 그러면서 또 올렸다가 좀 뺐습니다. 전일 대비 4.15% 상승으로 마감을 일단 했지만 시간이 소폭 하락하면서 2240원입니다. 자, 그럼 앞으로의 주가는 가운데 상승과 하락 둘 중에 어느 쪽일지 당연히 분석해 드릴 거고요. 사실 여러분 이번에 이제 미국 증시가 많이 폭등했죠. 금리 인하 기대감 속에서요. 더 난리 났는데, 자, 지금 뭐 어떤 카테고리가 어떤 테마가 오를지는 월요일날 지켜보면 알 것입니다. 자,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라고 좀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노을 같은 경우에 여러분 특히나 한 주라도 난 갖고 있다는 분들이 계신다면 끝까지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자, 무엇보다 노을은요, 인공지능 기반한 혈액 또 암 진단 전문 기업이죠. 이번에 결정적으로 이 빌 게이츠를 재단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면서 바로 AI 관련된 협력, 논의가 이루어질 텐데요. 특히 이 회사가 지금 전날 게이츠 재단과 이 라이트 재단이 공동으로 주최한 이 글로벌 보건 간담회에 초청이 돼서요. 지금 국제보건 분야에서 인공지능 AI 역할에 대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라고 밝히면서, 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지금 몰리고 있습니다. 이 노을의 사실 핵심 사업인 이 혈액 또 암 진단 시장이요. 이 고령화에 따른 의료 수요도 증가를 하고 있고, 의료 AI를 비롯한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의 확대, 또 현장 진단 수요의 급증에 따라서 가파른 성장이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중요한 거는요, 노을이 이미 미국에서 GTC 자궁경부암 진단 솔루션 기술을 소개한 바가 있었죠. 전 일단은 노을이 올해부터 이 엔비디아의 헬스케어 라이프 사이언스 생태계에 공식적으로 참여하는 가운데 글로벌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논의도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혈액, 또 암 진단, 원천 기술 미국 특허 등록 이슈도 있고, 또 독자적인 지금 고체 기반 차세대 염색, 면역 진단 NGSI 기술의 핵심이죠. 원천 기술의 미국 특허를 등록했는데 이를 통해서 향후 노을의 파이프라인 확장을 위한 동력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NGSI 기술의 핵심 원천 특허를 기반으로 해서 이 특허 포트폴리오를 지속적으로 확장하는 가운데 이 기술 보호 또 시장 진입 장벽을 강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시겠죠? 자, 뭔가 좀 한방 터트릴 것 같은 분위기 지금 잡아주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 중량 내일 다시 올립니다. 내일 분명한 거는 시초가의 상승으로 시작할 거고, 무엇보다 이 파월 의장이 발언했던 이 금리 인하 소식이 아직 주가에 선반영이 안 된 상태입니다. 이제 곧 반영되는 순간 곧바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요 정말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오신다면 다시 한번 기회를 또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 앞으로 노을은요, 올라갈 호재는 있어도 내려갈 호재는 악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빠르게 좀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한 시점 가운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노을입니다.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010-8146-3687번으로 문자로 노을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노을이 이렇게 여러분 빌 게이츠 재단과 미팅 초청 소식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렸는데요. 자, 이런 결국 여러분 기대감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 매매를 할지라도 결국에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올라간다. 그리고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앞으로 여러분 노을이요. 자, 이렇게 AI도 기반한 혁신 진단 의료기기 마이랩을 통해서도 앞으로 더 기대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여기에 또 자궁경부암 진단 AI 기술을 소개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이 이번에 자, 빌 게이츠 재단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또 헬스케어와 맞물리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지금 전 세계 자궁경부암도 진단 시장이요, 2023년도에 7.3조 원에서 연평균 10% 넘게 성장하는 가운데 2028년도에는 12조 넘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여러분 지금 시점에서 결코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는요, 잡는 자에게 오게 되어 있는 거니까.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당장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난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해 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으로 볼 때 이렇게 여러분 중요한 건 더 올라갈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노을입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예요. 010-8146-3687번으로 자, 문자로 노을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여러분과 함께 제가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더 크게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뭐라고요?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확실한 모멘텀이 남아있으니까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여요. 아시겠죠?
자, 노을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146-3687번으로 노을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거고, 혹시 정보를 받고 난 뒤에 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많아 하시는 분 계신다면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 드리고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끝으로 8월의 특별한 이벤트 지금 바로 한번 진행할 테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2025년도 이제 돈이 되는 뉴스 8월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큰 호재, 빅호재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급등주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한마디로 대박주죠. 딱 한 종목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 건데요. 손절 없이도요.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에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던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아, 난 당장에 1억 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발 좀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나는 원금 확보 내지는 계좌 회복에 도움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위험 부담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 간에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최근에 이 남북 경협주로 엮여 있기도 하고, 특히 가장 또 대세일 수 있는 AI와 반도체, 그리고 하반기의 이슈 테마, 2차 전지, 또 제약 바이오까지도 두루두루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이거는요, 그냥 급등주가 아니라 그냥 미친 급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 8월에 여러분 큰 테마를 이룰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라 제가 좀 빠르게 가지고 왔고요. 이런 종목은 여러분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바닥을 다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소리 소문 없이 다지고 나서 올라가는데, 자, 꾸준히 우상향으로 올라가죠. 결국은 고점을 딱 찍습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아, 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굉장히 유리하겠구나. 이거 빨리 여러분 읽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올라갔을 때는 고점에서 매도하면 됩니다. 그럼 차익 실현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크게 상승했을 때 고점에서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이 여러분 확실한 뭐다? 기회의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여러분 4000%, 보통 한 기업이 이 1000%만 되더라도 그냥 무상증자 이슈는 자동으로 나와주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이 지금 이런 종목이다 보니까 자본이나 자본총계도 정말 재정적으로 안정감을 갖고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겠죠. 그렇죠?
왜냐면 여러분 지금 세력들이 가만 안 있거든요. 이미 새로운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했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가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충분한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어요. 왜요? 한번 슈팅 나와주는 타이밍이 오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있을 이유가 전혀 없겠죠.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습니다. 바닥되어 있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뜨고 또 뭐 인수합병 한다고 접하고는 이미 늦어요. 아무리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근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엄선해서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이거는 여전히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 그럼 지금의 타이밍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꾸준하게 또 이렇게 들어오셔서 인증샷은 빼놓지 않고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부러워하실 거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번 8월 달에 주인공이 되시면 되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러분 어떻게 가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제가 그래서 쭝교수 텔레그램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성공투자 파트너라고 좀 많은 분들이 좀 점진적으로 채워지고 있죠. 제가 선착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딱 500명입니다. 500명 넘어가면 제가 또 관리가 좀 쉽지가 않아서 여러분 일단은 그렇게 모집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정보도 함께 공유할 뿐만 아니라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뉴스나 기사, 또 공략주의 결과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자, 종목이라든지 시가와 고가, 또 상승률까지 자세히 좀 기록해서 도와드리고 있고요. 사실 많은 분들 지금 여전히 수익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요. 또 제가 1차 매수와 2차 매수를 언제 또 해야 되는 것인지 그 타이밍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 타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이거 질문이 가장 많거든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려면 간단해요. 아직 계정 추가하지 못하셨던 그러신 분들은요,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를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 그냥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초대 링크거든요. 자, 010-8146-3687. 자, 010-8146-3687번으로 자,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이 텔레그램 계정, 이 링크를 주소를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많이 운영되고 있고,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나눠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주 카톡방도 따로 운영하고 있지만 먼저는 텔레그램방을 우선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10-8146-3687, 010-8146-3687. 여러분 8월에 이 무더운 여름을 한 번에 시원하게 날려버릴 딱 선물입니다. 한 종목 바로 급등주이면서 대박주, 바로 이 주식을 제가 여러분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이 종목 무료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이 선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급등 가능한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종목을 통해서는 모두가 다 올 여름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